안녕하세요. 저는 아보보드니입니다. 아시죠? 자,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재밌는 걸 갖고 왔는데요. 다 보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아보보드니의 만화책방. 제가 지금부터 만화책방을 할 거예요. 다음부터 이거 할 수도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요. 일단 오늘 제가 한 개 만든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목은 용돈 받는 날이에요. 근데 제목, 내용은 용돈 받는 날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근데 점점 시리즈를 만나다 보면 왜 제목이 용돈 받는 날인 줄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용돈 받는 날이라는 책을 보러 가볼까요? 슝슝! 네, 용돈 받는 날 책이에요. 표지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제가 여기 호치케스를 박아줬어요. 용돈 받는 날 일. 펼쳐서 보면, 자, 보도록 할게요. 잘 안 보이시죠? 읽어드릴게요.
모아야, 나 떡볶이 좀 사줘.
싫어. 너 용돈 언제 받냐?
나 어제 받고 어제 다 썼어. 뜨헉!
얘 보아랑 했던 거고요. 흠. 그럼 너 언제 용돈 받아? 다음 달,
다음 달 팔월 이일. 재미야, 나 과자 사줘.
안 돼. 너 용돈으로 사 먹어.
나 용돈이 없어.
진짜?
어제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이러쿵 해서 다 썼거든.
대박! 그래서 세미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. 자, 용돈 받는 날 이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용돈 받는 날 일 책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안녕. 어? 안녕.